자, 연구가 있었습니다. 연구가 있었는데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92년도에 있었던 연구가 있었는데 그 연구에서 그 과학자들은 리서치 연구죠. 연구 그 과학자들은 보았어요. 아, 무엇을 보았어요? 두 개의 서로 다른 그룹을 봤어요. G 그룹을 지켜본 거예요. 자, 이 두 개가 있잖아. 어디 있어? 두 개가 있죠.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나오면은 꼭 이렇게 나와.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the other 이렇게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one이 나왔네. One, one. 아이고, 체크 좀 할게. 여기 one 나왔어. 한 집단, 나머지 집단, the other 집단. 자, 한 집단이라는 것은요. 이게 수동이네. be made, 만들어졌어. 한 G 집단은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적으로, 부산의 지적으로 똥 우수했어요. 어떻게 우수하게 만들었어? modifying 했어요. 이거는 변형을 했어요. 바꿔주는 거야. 자, by ing 나왔어요. Ing 함으로써 modify 변형함으로써 아, 유전자죠. 유전자를. 아, 뭐에 대한 뭐 용도거든? 자, 이 글루타민 뭐죠? 글루타민염 이거 receptor가 수용체입니다. 받아들이는 거야. 그죠? 받아들이는 거야. 수용체라고 합니다. 요거는 글루타민 3염인데 이런 단어는 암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어쨌건 요거에 대한 유전자를 좀 바꿨어. 그래서 지적으로 우수했어. 한 그룹은. 자, 그 다음에 이 글루타민 3염이라는 것은 뇌에 있는 뇌의 화학물질입니다. 화학물질입니다. 자, 이 화학물질은 위치로 바꿔서 있어. 그래서 자, 이 brain chemical, 이 뇌의 화학물질이죠. 자, 이 뇌의 화학물질이라는 놈은 necessary한 거야. 필수적인 거야. 뭐 할 때? 학습할 때. In ing죠. In ing 여기 있죠. In ing. In ing는 두 가지로 해석하면 되겠어요. 뭐뭐 할 때 이렇게 시간적으로 뭐뭐 하는 데 있어서.
공간적으로 이런 얘기. in이 시간, 장소, 전치사니까 시간을 보면 뭐뭐 할 때, 장소를 보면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학습에 있어서 꼭 필요한 놈이야. 자, 다른 집단이라는 놈은요. 이렇게 유전적으로. 자, manipulated 수동태죠. 조작된 거죠. 조작된. Be manipulated 조작되다야. 그래서 조작되었다 이런 얘기죠. to 하도록 조작이 되었다. 다른 집단은 to 하도록 조작이 되었다. 조작이 되었다. 유전적으로. 자, 지적으로 뭐 하는 거야? 열등한 거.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또한 modifying 됨으로써, modifying 함으로써 되겠습니다. Modifying은 변형하는 거야. 변형함으로써. 뭘 또 변형했네. 뭘 변형했을까? 유전자를 되겠습니다. 이 글루타민 3염 수용체에 대한 유전자도 변형을 시킴으로써 되겠습니다. 열등한 애야. 자, 그러면은 얘는 열등한 놈이야. 열등. 얘는 우등한 놈이야. 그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한 놈은 우등하게, 한 놈은 열등하게 만들었어. 지적으로. 자, 그러면 smart mice 되겠습니다. one에 해당되는 놈들이네. 자, 그러면 똑똑한 쥐들은요. 길러졌어요. 수동태네. 길러지다. 양육이 된 거야. Then. 그리고 나서 양육되어졌어요. 어디에서? In 에서네. 그죠? Standard가 표준이라지. 표준적인 케이지, 우리에서 길러졌어요. 착, while이 나왔어요. 반면에 이런 얘기입니다. 반면에 그 열등한 쥐들은 역시 길러졌죠. 커다란 우리에서 되겠습니다. 자, 우리에는 있어요. 뭐가 있는 우리냐? 그리고 뭐가 있는 우리냐? 장난감도 있고 장난감 있는 우리에서 길러졌어요. 아하, 이 쥐들은 길러졌고 이 쥐들은 exercise 운동도 했어요. 운동하다.
그래서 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 잠깐, 잠깐. 명사로 봐야겠다. 미안하다. 장난감도 있어. 장난감도 있었고, exercise wheel도 있었고, 그래서 운동용, 이거 뭐야? 쳇바퀴, 쳇바퀴 또 있었어. 그리고 뭐가 있었어? 많은 사회적 상호작용도 있었어. Interaction. 자, 여기 병렬 구조죠. with, with. 뭐라 했어요? And가 나오면 이제 여기 이제 마지막 것이야. 자, 그리고 환경이 다르죠. 하나는 표준 우리, 나머지 하나는 좀 운동도 할 수 있고 장난감도 있고 상호작용도 할 수 있는 커다란 우리였습니다. 그죠? 환경도 달랐어. 자, 연구의 끝 무렵에 at the end of 뭐뭇의 끝에, 그죠? 연구가 끝날 무렵에 이런 얘기죠. Although 양보 접속사 비록 지적으로 열등한 쥐들은 유전적으로 handicapped 수동태네. be 오케이 handicapped. Handicapped는 장애가 있다는 뜻이에요. 유전적으로 장애가 있었지만 그들은 were able to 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할 수 있었어요. 수행을 할 수 있었어요. 자, 이 as well as가 있는데 well이 여기서 잘이란 뜻이 잘. 잘 이렇게 잘 수행할 수 있었어요. 자, 근데 잠깐만, 요거를 as well as 뭐뭐만큼 뭔급이야? 뭐만큼 잘 이런 얘기입니다. 이 well의 뜻이 뭐라고요? 잘. 그들의 유전적으로 더 우수한 애들이 한 것만큼 잘 수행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럼 this가 있어요. This는 뭘 말하는 거냐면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원래는 유전적으로 문제 있는 놈이 유전적으로 우수한 놈하고 비슷하게 수행할 수 있었던 이것은 진정한 triumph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대성공 정도, 대성공 승리 이런 거죠. 승리였다. 뭐에 대한?
아, 잠깐만. 이게 좀 nurture와 nature 되겠습니다. nurture는 이렇게 양육 또는 후천적 환경이라고 얘기합니다. nature는 뭐예요? 여기 천성, 선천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천성과 양육에 대한 대성공이었다는 얘기죠. 자, 유전자라는 것은 자, turn on, turn on은 이제 켜지는 거죠. turn off는 뭐야? 꺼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turn on은 발현되는 거, turn off는 발현되지 않는 거야. 유전자라는 것이 발현될 수도 있고 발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based on 뭐뭇에 따라서 이런 얘기죠. What is around you? 자, what is around you에 따라서. What은 것이죠, 것. 있다. is. around 주변에. 당신 주변에 있는 것. 당신 주변에 있는 것에 따라 이게 켜질 수도 있고 꺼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 지금 괄호친 요거 있죠. 이게 핵심이죠. 네 주변에 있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